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무료방 4번방 구독자 리퀘스트입니다. 태경비케이 LS 디티앤씨알오입니다. 자, 태경비케이는 뭐 여러가지 좀 복합적인 테마죠. 뭐 옛날에 뭐 드라이아이스도 있고, 최근에는 이제 탄소 복합재, 그러니까 흑연 뭐 이쪽도 있습니다. 그래서 2차전지 흑연 뭐 경쟁이 예고됐다 뭐 이러면서 이날 상한가를 좀 갔었죠. 자, 그 이후에 이제 약간 이글루 스타일이 나왔죠. 밑으로 좀 가라앉는 그런 흐름이에요. 7,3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인데 어제 뭐 그쪽에서 좀 멈춘 바가 있어요. 자, 전기차 부품주들 최근에 좀 힘은 없죠. 자동차 부품주들이. 자, 태경은 또 뭐 복합 테마이기 때문에 일단 위로 언더 업박스는 해줬어요. 위로 업박스는. 자, 얘는 저는 이건 추가로 좀 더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. 자, 근데 문제는 여기서 확산형이 아니라 이제 수렴형으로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렸죠. 자, 이제 수렴의 끝자락인데 이제 요로 리턴이 나오죠. 그죠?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한번 될 텐데 이제 2증 정도에서 중요해요. 방향성이 일로 안 나오면 급격히 좁아지는 골목으로 가면 분명히 이거 밑으로 내려옵니다. 왜냐면 그 전에 안 가는 종목들은 관리 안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. 수급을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일단 9,400원 정도를 1차 목표가로 잡아놓으세요. 9,400원. 돌파하면 이제 이전 고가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월봉에서 다 체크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죠. 보면 얘는 신고가 라인이에요. 그래서 결국은 위가 악성 매물도 있지만 그나마 좀 헐겁다는 거. 쏘면 따라 붙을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9,400원, 7,300원 지지 꼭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초킹하는 삼각수렴 돌파 시점들 좀 체크해 보셔야 돼요. 자, LS인데, 자, LS도 이제 뭐 이제 약간 그런 얘기 나오죠. 뭐 제2의 포스코 이런 얘기들 나와요. 예, 그리고 LS는 또 그것도 연관도 있죠. 최근에 뭐 LK99, 이건 LS 전선이긴 한데 전선 아시아. 예, LS도 뭐 이런 것 때 영향을 받을 수는 물론 있죠. 예. 자, 어쨌든 LS도 예, 좀 도약할 가능성이 좀 높죠. 그리고 올해 실적도 상당히 좀 잘 나올 겁니다. 예, 실적 가이던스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LS도 좀 기대를 좀 받고 있어요. 예.
자, 근데 이게 또 지주사기 때문에 지주사도 디스카운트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되죠. 근데 이게 파동을 보시면 심상치는 않죠. 예. 자, 포스코홀딩스도 뭐 지주사인데 약간의 그런 끼도 있어요. 그래서 LS도 약간 뭐랄까 추가 상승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많이 열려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. 자, 13, 14가 되게 큰 저항 라인이었는데 보시면 이제 거의 다 왔죠. 이전 고가까지. 예. 그래서 일단은 목표가는 이전 신고가로 목표가를 일단은 잡아놓으세요. 근데 신고가에서 갱신을 못하면 일단 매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하면 이게 뭐 윗꼬리 길었다 나중에 물론 더 혹시 가는 경우도 많고 그럴 가능성도 높아요. LS는. 근데 굉장히 또 고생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. 매수가가 높은 경우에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중요한 지지 라인은 제가 여기 거놨죠. 10만원에서 10만 3천원. 여기는 깨지 않는 게 좋아요. 여기도 한번 들어왔었고. 근데 이거는 1일차 조정 라인이라 큰 의미는 없어요. 여기 상한가 캔들이고. 자, 그리고 이런 애들은 유통 주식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실 필요도 있습니다. 내려올 때는. 자, 근데 지금 관리하는 걸 봐서는 저는 추가 슈팅에 한 표를 던질게요. 저는. 그래서 일단은 15만 1,300원 이전 신고가 돌파 못할 시에, 윗꼬리 달 시에는 뭐 매도 뭐 절반이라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좀 급하신 분들은 14만 원 위부터 분할 매도 하셔도 나쁘진 않습니다. 신규 매수 포인트는 말씀드렸지만 여긴 지켜내야 돼요 라고 한 자리 있죠. 이걸 깨지면 신규 매수하는 분들은 깨지면 신규 매수죠. 그죠? 가장 좋은 매수가는 고점 추격자들의 손절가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DTNRCO인데, 자, 이 종목은 좀 특이한 종목이죠. 이게 뭐 임상시험 대행 CRO 기업이에요. 그래서 그리고 실적도 나쁘지가 않습니다. 이 종목 상장 초기에 제가 생각이 나는데 이게 뭐지? 그래갖고 이름도 특이하게 해서 제가 봤던 기억이 나요. 근데 훅 진짜 그야말로 훅 갔죠. 상장 초기에. 그래서 바닥 4,400원까지 떠지고 쭉쭉 올라왔는데 무증도 한번 때렸고요. 자, 근데 기업 내용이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얘도 어차피 뭐 제약 서비스로 잡혀 있지만 이건 바이오란 말이에요. 제약 바이오 얘들도. 그죠? 위탁을 받아 뭐 연구하는 데니까. 그래서 아마 바이오 돌풍에 얘도 껴갈 가능성이 높죠. 자, 얘는 중요한 라인들이 지금 저항들이 여기 다 보이죠. 6,000원이에요. 6,000원만 오면 윗꼬리들을 좀 달았던 흔적이 있는데, 지금 얘도 많이 밀려나지 않고 그리고 시장 안 좋을 때 반등력이 좋았다는 얘기죠. 예. 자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얘는 추가 상승에 얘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자, 6,000원과 6,500원 여기가 저항이 되는데 여기서 제가 볼 때는 이거 뚫어나갈 가능성은 높아요. 예. 근데 뭐 많이 사고 싶은 종목은 아니에요. 이런 걸 뭐 비중을 무슨 뭐 50% 놓고 그렇게 하고 싶은 종목은 아니지만 뭐 내 비중에 여유 있으면 어느 정도 매수해도 괜찮을 종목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거래량도 늘면서 자꾸 이런 것들 좋은 거예요. 이런 윗꼬리들은 나쁜 게 아닙니다. 위에 매물 테스트도 하면서 저항을 뚫어내려는 그런 시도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얘는 목표가는 저는 그냥 일단 7,000원 위부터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7,000원 위부터 분할 매도하는 전략으로 하시면 얼추 맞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무료방 구독자 리퀘스트 4번 방이었습니다. 태경비케이 LS 디티앤씨알오였습니다. 자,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